제일 먼저 맞이하는 게 뭐예요?
북한 측 철문이요?
예.
뭐예요?
반땅구 차단물이에요.
그러니까. 장애물, 장애물.
기둥처럼 큰 게 벌써 전국 각지 룡, 골목 모든 노선 도로에 다 있어요.
얼마나 많겠어요.
우리도 있지롱.
한국 다니면서 못 봤어요.
내가 말하는데요. 북쪽으로는 아직도 있어요. 포천 어디로 있는데 남측으로는 거의 많이 없앴어요.
왜요?
이게 뭐 공사 차량이랑 높은 거 올라가고 흉물스럽다고 해서 남쪽으로는 많이 없앴어요.
맞아. 맞아요.
근데 지금 남산 1호 터널하고 2호 터널은 서울 시민들 대피시키자는데
예.
네.
북한은 평양 지하철이 100m 이상이거든요. 거기에 평양 시민 다 대피시킨다 그랬어요. 근데
100m면.
싹 다요?
100m.
아니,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 긴 게 2단으로 내려가는데 입구에 이만한 이렇게 문이 있어요.
엄청 깊죠?
그게 핵무기가 폭파되면 방사선을 막는다 가지고 그래서 이게 쭉 닫아버리면 방사선이 안 들어.
아, 방사선을 막는다고? 예.
저희는 학교에 있거든요.
맞아.
학교가 3층짜리 건물인데 한 반 정도는 굴이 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굴이 파 있다.
근데 어떻게 애들이 한 4명 정도가 이렇게 서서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인데 근데 끝은 저는 끝까지는 못 들어가 봤어요. 항상 저는 9반이라서 마지막에 들어가서 근데 첫 번째 들어간 애들은 안에 들어가면 목소리가 안 들려요.
무섭겠다.
엄청 무서워요. 근데 첫 불을 켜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다 들어가서는 불을 끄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서 한 3, 4시간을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해제하는 사이렌 소리 울릴 때까지 앉아 있는 거죠. 그런 게 학교마다 다 있어요.
야, 진짜.
학교가 없어요.
이거 되게 무섭다, 그거는. 자, 주말마다 이렇게 힐링을 하러 갔던 그런 장소가 이런 북한의 남침과 전쟁에 대비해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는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네.
북한 때문에 만들어진 또 다른 장소가 있습니다.
서울의 새 명소로 등장한 이 탑은 연건평 4,139평, 탑 자체 높이 236.7m로서 모스크바 타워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탑이며 동양 최고의 탑입니다.
이 남산타워와 혹시 여러분 도쿄타워라든지 삿포로 송신탑과 비교해보면 뭔가 차이가 있어요.
피할 수 없이 우리가 예쁘죠.
빙고. 이것도 있고 콘크리트 구조물 대비해서 안테나 부분이 굉장히 높아요. 거의 1대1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좀 이상해.
그러네, 그러네.
왜 이렇게 긴 안테나를 왜 달았냐? 그 목적은 북한에서 날아오는 전파를 차단하기 위한 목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이 타워가 있기 전에는 북한 방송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서울 뭐 불광동이라든지 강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서 보내는 그 전파 수신이 가능해가지고 북한 라디오, 북한 TV 수신이 가능했거든요. 이걸 막기 위해 가지고 남산타워를 세웠던 겁니다.
그래요.
어렸을 때 친구 집에 갔는데 텔레비전을 딱 틀었는데 북한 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돌리다 보면은 왜냐면 그때는 7번이 TBS, TBC, KBS, 9번 MBC인데 그 사이 채널 있잖아요. 근데 막 찌찌직 하는데 막 행군하는 거예요.
진짜?
막 근데도 행군하고 군가가 막 나오고 막 찌직거리면서 그게 보이더라고요.
신기하다.
그때만 해도 좀 그랬죠. 근데 그때는 FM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뭐라 그러냐면은 평양에 있는 누구가 서울에 있는 누구에게 안보 인사를 전합니다. 계속 숫자만 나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새벽 한 두세 시쯤 새벽에.
75, 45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진짜 간첩이 있구나.
독일이 그 1990년에 통일이 됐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이제 그 1985년쯤인가 보면은 동독 주민들의 85%가 서독 TV의 뉴스를 보고 있었다는 거죠.
제가 그거 보고 넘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당히 이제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영향을 받는구나. 아.
그래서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은 지금은 이제 우리가 월등히 잘 사니까는 뭐 문제가 없다 그러지만은 당시에는 북한이 더 잘 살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 좀 차단을 해야 되겠다.
그렇구나.
이런 것도 있고 북한이 이제 뭐 단파 방송이나 뭐 여러 가지 방송을 해갖고 난수표 같은 거 날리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도 뭐 막을 필요도 있고 그러니까 겸사겸사해서 이제 전파를 차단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설치했던 거죠.
지금은 오히려 북한이 한국 드라마 막으려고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반대였네요.
자, 남산에서부터 시작된 서울의 요새화 작전. 이 지도가 이제 앞으로 좀 꽉 찰 예정이에요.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조금 씁쓸한 일이긴 할 것 같습니다.
자, 슬세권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슬세권. 슬리퍼 신고 다녀도 되는 곳.
요즘 사실 뭐 네, 주상복합 아파트 같은 데 있잖아요.
동네 놀이?
근데 보면 지하에 다 있어요.
다 있죠.
이게 뭐 골프 연습장, 뭐 사우나,
벗어나지 않아도
극장.
뭐 슈퍼, 뭐 극장, 슬리퍼 신고 다 갈 수 있는.
아, 그래서 슬세권.
슬세권이에요.
자, 그런데요. 1970년대입니다. 일찌감치 서울 중심가에 최고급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섭니다.
네.
그 옛날에 그 럭셔리한 아파트는요. 1층에 보통 이렇게 상가들이 보통 있잖아요. 상가 대신에 전쟁을 계획한 준비 시설이 있었습니다.
오호.
1층에?
전쟁을 위한 도시 서울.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어디냐 하면은
이거 별로 재미가 없는데 시즌2가 바로 나오네요.
여러분, 서울 시내 주상복합 지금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초의 주상복합은 언제 생겼을까요? 무려 50몇 년 전인 1970년도에 첫 주상복합이 서울에 등장을 합니다. 자, 지금 내부순환도로 밑에 있는 저 건물 보이시죠? 유진맨션이라고 우리나라 최초의 주상복합이에요. 저기 원래는 이제 두 개의 동이었는데 하나는 이제 도로 확장 공사 때문에 한 동은 날아가 버리고 지금 한 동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 건물의 1층에 있는 필로티 주차장에는 뭐 자동차가 주차가 돼 있어요. 근데 이거 아세요, 여러분들? 저 유진 맨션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주차장은 다른 걸 주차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사실. 뭐냐? 부릉부릉 탱크.
탱크. 우리 아빠 좋아하는 탱크.
그 옛날에.
탱크를 파킹하기 위해서, 탱크를 주차하기 위해서 저 필로티 구조 건물을 만들었다 이거죠.
와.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사실 서울 한복판에 이 탱크 주차를 위한 아파트를 지었다는 게 맞아요?
지금은 승용차들이 듬성듬성 주차가 돼 있잖아요.
네.
바로 저것이 승용차를 위한 주차 공간이 아니라
예쁘다.
탱크 주차장. 탱크존이 있는 그런 아파트예요.
재밌다.
1970년대 타워팰리스예요, 유진 맨션이. 당시에는 지금처럼 편의와 미관이 주 목적이 아니라 이렇게 탱크를 주차할 수 있는 군사용이었어요.
그래요.
그거를 당시에는 몰랐고 15년 후에 한 시공사가 서울시에 제기한 소송을 통해서 그게 밝혀지게 됩니다.
네.
군사상으로도 이 지역의 하천을 복개하여 건물을 세움으로써 유사시에 탱크 등을 배치해서 수도 방위를 하는 등의 군사 목적을 수행할 필요가 있었다. 그리하여 위하천 복개 구조물을 설치함에 있어서 군사 목적에 맞춰서 통상보다 견고한 규모와 구조로서 이를 설치하게 하였다. 이 유진 맨션이잖아요.
예.
맨션이라는 게 여러분들 고급 아파트에 주로 붙여졌던 이름이고.
네.
이 유진 맨션이 군사용으로 지어져야만 했던 이유는 바로 북한산 때문이에요.
북한산 때문에.
네, 정북 방향에 북한산이 있고 북한군이 들어오려면 북서쪽으로는 홍은동이나 북동쪽으로는 도봉동을 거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침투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도 요충지네.
네, 그래서 홍은동에 있던 유진 맨션을 서울 최후의 방어선으로 잡고 거기에 유진 맨션을 건설하게 된 겁니다.
전 직접 가봤잖아요. 실제로 이제 필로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한 대 정도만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었습니까?
아, 이게 두 대 들어가네.
유진 맨션 같은 경우는 필로티 하나가 하나의 가게예요.
필로티 구조라는 게 이제 그 2층 밑에 1층에 벽이 없어요. 벽이 없고 기둥으로만 버티는 구조를 필로티 구조라고.
이렇게.
주차.
결국은 저게 이제 전차 격납고인 거예요.
그렇죠.
전차 격납고로 하고 왜냐하면 전차가 노상에 있게 되면 이제
딱 맞네, 바위가.
공습받으니까.
공대지 공격을 받아가 파괴가 될 수 있으니까 은폐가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상태 속에서 나중에 여차 싶으면 저 그 필로티 구조만 또 제거하게 되면 땅 가라앉으면서 대전차 방어물이 되거든요.
숨어
자, 또 서울에는 어떤 목적의 어떤 유형의 건물들이 전쟁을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을지.
와.
김진 기자가 또 특별한 비밀을 가져오셨다고.
맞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실제 현역 군인들이 작성한 군 복무 후기와 댓글들을 가져왔습니다. 이 군인들은 서울 한복판에서 서울 요새화 작전을 최근까지 수행했습니다.
최근까지.
최근까지 수행했습니다.
최근까지요?
자, 과연 어디서 한 군 생활인지 듣고 추측해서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제예요?
서울 한복판이면 편할 것 같은데.
눈 올 때는 악몽. 경계 근무할 때도 추위 때문에 죽을 지경인데다 움직이려면 눈을 치워야 하는데 밑으로 버릴 수가 없어서 움직일 공간만 확보해놓고 옆으로 살짝 치워놓는다.
눈 올 때랑.
여기까지 들으면 전방 같잖아요.
네.
어느 부대일까? 자, 두 번째 힌트.
비 오거나 눈 올 때 정말 난리 납니다. 번개가 관측소 바로 옆으로 떨어진 적도 있습니다. 겨울에는 칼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 영하 40, 50도까지 떨어집니다.
자, 전방 같은데 지금 서울이에요.
서울입니다.
세 번째 힌트.
매일매일 짬에 상관없이 근무합니다. PX 이용 못하죠. 군생활 내내 면회 없죠. 군생활 내내 면회 없죠.
면회가 없다고.
자, 지금 조교 출신 우리 허지웅 작가님도 혼돈해하고 있어요. 마지막 결정적인 힌트 드립니다.
서울 매연이랑 땡볕에 있으려니 짜증나고 아래 쳐다보면 사람들 자유롭게 다니는데 그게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야, 뭐야?
어딜까요? 이곳은 어딜까요?
옥상.
옥상은 옥상이네.
옥상이지.
춥다고 하는 거 보면 엄청 높은 곳인가 봐요.
영하 40도까지 내려간다고.
체감 온도 영하 40도.
바람 부나 보다. 빌딩 높은 빌딩인가 보네.
바람도 불고.
워타운인가?
그 잠시 그 위에 보니까 바람 엄청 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위에는 원래 많이 불어요.
영원이시네 진짜.
자, 지금 뭔가 정답에 다 근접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퀴즈의 정답 궁금하시죠? 시청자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 정답은 썬킴의 블랙박스 3탄입니다.
네.
3탄도 있어?
4탄 있어.
좋은데요?
자, 지금 제가 향하고 있는 곳은 어디냐? 지금은 뭐 한국의 월스트리트라는 그런 별명을 갖고 있는 곳이죠. 고층 빌딩도 많아요. 그런데 여기가 한때는 버려진 모래밭이었어요, 여기가요. 모래밭이었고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고종임금 때 여기가 목장이었다고 합니다. 양과 말 키우는 매 염소도 키우고요. 매 염소도 키우고요.
염소가 방금 어떻게 울었다고?
바로 와우, 한국의 맨하탄, 한국의 월스트리트 여의도죠. 자, 지금 저기 지금 보이시죠? 63빌딩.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그 경부선 기차를 타고 딱 서울에 들어오기 직전에 저기 딱 보여요. 63빌딩이. 야, 야, 이게 바로 서울이네. 우리 부산에 왜 저런 거 없노? 했던 기억이 나는데. 63빌딩이요. 지금 금색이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저 유리에 금칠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원래 금칠됐던 건 맞아요, 진짜로.
진짜요?
금으로 코팅?
저 건물이 완공됐을 당시에 금도금을 한 유리가 13,000장을 썼어요, 실제로.
대단했네.
어, 진짜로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교체가 됐는데 처음에는 정말로 저것이 금도금이 됐다. 그런데 이 63빌딩이 전쟁 기지로 바뀝니다.
전쟁 기지? 기지였다.
이 63빌딩 맨 꼭대기에 어마무시한 무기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셨습니까?
야, 저게
네. 썬킴 교수님이 <clears throat> 정말로 잘 다녀오셨는데 바로 여의도에 있는 63빌딩이 이 복무 후기의 정답이었습니다.
63빌딩 옥상에 부대가 있군요.
맞습니다. 썬킴 교수님이 7시간 동안 직접 63빌딩 등을 돌아보셨다면 저는 스튜디오에 63빌딩을 직접 가져왔습니다. 63빌딩을 직접 가져왔습니다. 요건데 63빌딩 모형을 가져왔는데 자, 바로 63빌딩 옥상.
멋있다.
여기에 누구나 한 번쯤 궁금해 봤지만 아무도 가보지 못한 비밀 시설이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까지 북한의 전투기, 적기가 저공 비행을 했을 때 여기서 적기를 격추시키는 저지 부대가 63빌딩 옥상에 최근까지 있었다고 해요. 정식적인 이름은 저공 침투하는 적기로부터 서울을 보호하기 위한 GOP 부대가 있었습니다.
부대가 있었어요.
빌딩 GOP.